안녕하세요. BYD 공식 딜러 신창하 팀장입니다. 4월 14일 첫 출고가 시작된 이래로 아토3 출고 정말 어마어마하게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출고해드릴 이 아토3 플러스 차량, 그런 주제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법인에서 운용하기에 정말 딱 좋은 업무용 전기 차량이라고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이번 고객님이 바로 법인에서 업무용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저희 아토3 차량을 구매하여 주셨습니다. 법인 명의로 구매를 진행해 주셨고요. 이번 고객님께서는 리스나 렌트 상품은 아니고 현금 일시불로 구매를 진행해 주셨습니다. 저희 수원에 소재하고 있는 법인 사업장이셨고, 그렇기 때문에 국고보조금 145만원에 지자체 보조금을 합쳐서 총 207만원의 전기차 보조금을 적용받으셨습니다. 참고로 법인에서 자사 명의로 취득을 하셨기 때문에 이후 2년 동안은 추가적으로 전기차를 구매를 하게 된다면 국고보조금만 지원을 받으실 수 있고요. 만약에 법인에서 리스나 렌트로 진행을 하시게 된다면 국고보조금 145만원과 환경공단에서 추가로 지급하는 보조금 45만원을 합쳐서 총 190만원의 전기차 보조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토3에 대해서 리뷰하는 영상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오늘은 우리 고객님께 출고해드릴 차량을 간단하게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보면서 다시 한번 짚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그럼 가시죠. 프론트 디자인은 dragon face가 적용된 BYD의 아이덴티티가 그대로 적용된 모습이고, 사실 아토3가 처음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 저도 여러분들과 같은 생각을 했습니다. 디자인이 좀 과한 것 같기도 하고, 특히 이제 용의 얼굴을 형상화했다는데 약간 이런 주간주행 등의 뭐 용의 수염을 형상화했다라는 이런 디테일들이나 보닛을 가로로 가로지르는 요 크롬 가니쉬 이런 것도 조금 과해 보이지 않나 이런 생각들이 있었는데, 3개월 동안 이 차만 쳐다보고 사니까 저도 뇌이징이 되는 건지 이제는 진짜 이뻐 보입니다. 디자인적으로 크게 모나지 않은 무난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휠도 사실 중국 내수 버전에서는 조금 더 전기차스러운 과격한 휠 디자인이 되어 있었는데 국내에 들어오면서부터는 많은 분들이 납득할 수 있는 디자인의 대중적인 5스포크 스타일의 18인치 휠이 적용이 되었고요. 전기차답게 타이어는 215 사이즈의 전기차 전용 타이어인 한국 타이어 아이온 GT 제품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 디자인은 보자마자 떠오르는 것은 약간 아우디스럽다 이런 느낌이 저는 많이 들거든요. 사실 이렇게 좌우가 일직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테일 램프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요즘 국산차 수입차 할 것 없이 너무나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특별해 보일 만한 그런 디자인 요소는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이트 상단에 이렇게 크롬 가니쉬를 또 일자로 배치를 해서 보다 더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강조하고 있고요. 기존에 Build Your Dream 레터링이 들어갔던 이 위치에는 BYD 레터링이 로고가 각인이 되어서 들어가 있는데요. 훨씬 더 세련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어요. BYD 로고가 의외로 보기에 나쁘지 않습니다. 트렁크는 플러스 모델답게 전동 트렁크가 기본 사양이고요. 트렁크 사이즈도 아주 크진 않지만 이 급의 SUV를 생각을 했을 때 부족하다라고 할 만한 그런 공간은 아닙니다. 하단에 추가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유사시 이 트렁크 수납 공간 바닥면을 한층 내려서 더 넓은 적재 공간으로 활용도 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 부탁드리고요. 6대4로 2열 시트가 폴딩이 되기 때문에 뭐 법인에서 업무 보시면서 좀 이렇게 박스 같은 거 몇 개 싣고 다니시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실내 인테리어는 블랙 시트가 적용되었는데요. 전체적으로 one tone이라 깔끔한 인상이고, 다소 국내 정서와는 동떨어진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도 블랙 one tone이 적용되면서 조금은 묻어갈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토3를 얘기하면서 가장 많이 놀림거리로 지목되기도 했던 기타줄을 실제로 형상화한 디자인인데, 요거는 문화적인 차이가 좀 있어요. 중국에서는 땅덩이가 넓다 보니까 우리나라처럼 장거리 주행을 할 때 몇백 킬로 정도 수준이 아니라 2000킬로, 3000킬로 정도를 한 번에 운행을 한단 말이에요. 그 정도의 장거리를 운행을 하다 보면 물 같은 거 한 병 들고 차에 타더라도 500ml가 아니라 1.25리터 이상의 병을 가지고 탑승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컵홀더는 당연히 사이즈가 부족하겠죠. 그러다 보니 도어 포켓을 활용할 수밖에 없는데, 여기다 큰 병을 넣으려면 당연히 이런 신축성이 있는 스트랩이 있는 게 적재에 더 용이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스트랩 방식으로 된 도어 포켓은 아토3 뿐만 아니라 다른 중국 차량들에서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그런 디자인 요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열 실내 공간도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사용하여 만들어진 차량이기 때문에 중간 바닥면에 튀어나오는 드라이브 샤프트가 지나가는 그런 공간이 없어서 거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시트 방석의 길이도 굉장히 긴 편이고요. 실제로 성인 남자 4명이서 타고 이동하기에 부족함 없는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BYD 아토3 같은 경우에는 60kWh의 배터리 용량을 가지고 있고요. 덕분에 완충시에 주행 가능 거리 한국 기준으로 321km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그 환경부의 전기차 인증주행거리 기준이 굉장히 까다롭다는 거는 여러분들도 아시고 계실 거예요. 실제로는 겨울철에는 300km 정도, 여름철에는 400km 정도를 갈 수 있다라고 보시는 게 적합한 판단이고요. 특히 법인에서 구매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가급적이면 사업자금을 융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차량을 구매하는데 목돈을 드리고 싶어 하지 않으십니다. 그런 부분에서 저희 BYD 아토3 같은 경우는 저희 BYD의 공식 파트너사인 우리금융캐피탈에서 BYD 차량에 대해서만 장기 할부, 120개월 할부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선수금을 아예 안 내시고서도 아토3 같은 경우에는 월납입금 35만원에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법인에서 운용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120개월 할부 기간이 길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이거를 다 유지를 하시는 게 아니거든요. 중간에 뭐 차량을 처분을 하셔도 되고 목돈이 있을 때 조금 더 상환을 해서 대출금을 줄이셔도 되고, 그런데 사실 한 달에 35만 원이라고 하는 월납입금이면 내연기관 차량으로 비교하면 사실 한 달 기름값 정도 수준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토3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2000km에서 3000km 정도를 주행을 한다고 하더라도 전기 충전비가 완속 충전기 기준으로 이용을 하시면 8, 9만 원 정도가 채 나오지 않습니다. 거기에다가 자동차세는 1년에 13만 원 고정, 전국 고속도로 통행료 50% 할인, 공영주차장 50% 할인, 이런 여러 가지 혜택을 더불어서 이용을 하신다 그러면 법인에서 업무용으로 이용하기에는 이것보다 더 좋은 전기 차량이 또 있을까요? 거기에다가 추가로 배터리 보증 8년에 16만 킬로, 가장 좋은 것은 기본 warranty가 6년에 15만 킬로입니다. warranty가 6년이나 지원이 되니 실질적으로 차량 구매 후 6년 동안은 차가 고장나서 내 돈 들어갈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는 것이죠. 이렇게 경제적이고 조용하고 실용적이고 월 유지 비용이 저렴한 BYD 아토3 플러스, 제대로 알고 본다면 법인에서 운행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저희 BYD 아토3 플러스 법인 고객님께 출고 예정인 차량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추가적으로 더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편하게 저에게 전화나 문자, 카톡 남겨주시면 즉시 견적서 전달드리고 납기 등 친절하게 성심성의껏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출고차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